보습 충전, 탄력 충전, 광 충전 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조성아 뷰티풀 여러분. 저는 뷰티마스터 조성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세럼 스틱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요즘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검 등극은 물론 홈쇼핑 연일 완판 매진 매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돌아서면 얼굴이 쫙 당겨오고 뭘 발랐는데도 돌아서면은 땡기고 이럴 때는 정말 수시 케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그 수시로 케어하는 기준이 뭐냐? 거울을 딱 보세요. 거울 딱 봤을 때 내 얼굴에 어머 광 떨어졌네, 푸석푸석하네, 각질 일어났네 할 때마다 세럼 스틱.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목에도 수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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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요. 정말 목은 젊을 때부터 관리를 해야 됩니다. 요즘 같은 건조한 계절에는 화장하고 나와도 막 이렇게 몇 번 웃고 찬바람 쐬고 나면 이런 데가 차글차글해져요. 그럴 때 화장한 위에도 수시로 이렇게 끌어올리듯이 그렇게 하면은 화장이 좀 뭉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럴 때 그냥 가지고 다니시는 쿠션 같은 거 퍼프 이용하셔가지고 세럼 스틱 바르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화장을 반돌이를 해줍니다. 이렇게 주름 사이사이에 꼈던 그런 화장품 찌꺼기들이 편편하게 다리미질한 것 같이 펴지면서 다시 원상복구. 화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광발이 뿜뿜 쏟아져 나오는 이런 피부를 이 한겨울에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품은요 이렇게 roll-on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얘는 그냥 단순한 스틱 밤이 아닙니다. 스틱 밤이라 그러면 저 섭합니다. 이거 세럼이고요. 세럼을 응집시켜서 이렇게 단단한 고체 형태의 세럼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수시로 들고 다니시면서 언제 어디서나 광충전, 보습충전, 탄력충전 하라고 액상 세럼을 이렇게 굳혀서 응집시켜 놓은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허니 컴플렉스입니다. 짱짱하게 탱탱하게 속보습 채워주고요. 그 다음 우리 조성아 뷰티의 그 시그니처 공법이죠. 자세히 보시면요, 황금 캡슐입니다. 콜라겐의 황금 누에와 금을 갈아 넣어가지고요, 요런 코팅한 듯한 광이 쫙 나오게끔 캡슐이 팡팡 터지면서 마지막으로 코팅이 되는 거죠. 이 3중 프로폴리스 컴플렉스와 황금 누에 캡슐을 하나로 모아서 여기에 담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담았냐? 어마어마한 엑기스가 들어간 거죠. 타당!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액체형 세럼, 리퀴드형 세럼입니다. 이 세럼이 무려 이 안에 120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만큼이 다 이 안에 응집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바르는 순간 채워지는 느낌이 나는 것이고, 바르는 순간 광이 뿜뿜 나면서 수시로 광충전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신호는 이겁니다. 외출했는데 얼굴이 뭔가 당긴다, 웃었는데 입가가 불편하다, 메이크업하고 나와가지고 화장 다 했는데 찬바람 쐬고 나니까 막 눈밑이 자글자글, 수시로 거울 보세요. 저는 저의 지인 셀럽들에게 항상 얘기합니다. 아, 그들은 생활 습관이 되어 있어요. 그냥 항상 카메라 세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수시로 거울을 보거든요. 그래서 광 떨어질 틈을 안 줘요. 피부가 마를 틈을 안 줘요. 피부가 늘어질 틈을 안 줘요. 이 틈은 사실 20대 때부터 벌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20대부터 피부의 틈새 관리, 피부의 잔주름 관리, 피부의 건조함 관리를 잘해주시면 그 20대 때의 피부를 꾸준히 유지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수시로 광 떨어질 때마다 거울 보시면서 보습 충전, 탄력 충전, 광 충전 하세요.